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 크리스천다운 결국 성공. 서비스 업종에 프랜차이즈 시스템이 있습니다. 일정 지역에 영업권을 주어서 시장 확대를 꾀하는 영업 방식입니다. 자신의 서비스 노하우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급하며 자신도 로열티를 받는 방식인데, 일단 자신에게 성공의 경험이 확실히 있어야 건전한 영업이 가능합니다. 성경에서도 프랜차이즈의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이삭의 우물 다툼 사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구나 이 이삭의 경험은 세상에서 치열한 비즈니스를 해야 하는 우리 크리스천의 참다운 성공의 방법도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우물 빼앗기 경쟁에 내몰렸던 이삭에게 비즈니스 성공의 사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랄 땅에 머물던 이삭은 그 땅 사람들의 시기를 받아 우물을 빼앗겼습니다. 우물의 이름을 지으면서 분노했습니다. 다툼이라는 뜻의 에섹, 대적함이라는 뜻의 싯나라고 지었던 우물의 이름에 이삭의 분노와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반영되어 있습니다. 결국 또 다른 곳으로 옮겨가서 우물을 파자 더 이상 그랄 사람들이 덤비지 않았습니다. 그 우물의 이름을 충분히 넓음이라는 뜻의 르호봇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지역에서 계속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삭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브엘세바로 이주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치열한 우물 싸움에서 과연 누가 이겼습니까? 남의 우물을 계속해서 빼앗은 그랄 사람들이 성공했습니까? 아니면 땅을 파면 파는 대로 수맥을 발견한 이삭의 사람들이 성공했습니까? 남의 우물을 계속 빼앗은 사람들이 얻은 비즈니스 지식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렇다면 과연 누가 성공했는지 분명해지지요?
이삭에게는 에섹 모델, 싯나 모델, 르호봇 모델 각각 다른 세 곳에서 수맥을 찾은 지식이 확보되었습니다. 그중 르호봇 모델은 일종의 신기술입니다. 그랄 사람들이 더 이상 빼앗지 않은 이유가 뭐였을까요? 아마도 상생을 위한 배려가 아니었을 겁니다. 빼앗아 봐야 별로 소용도 없으니 포기했을 겁니다. 이삭은 물이 잘 나오지도 않고 나와도 쓸모없는 곳까지 쫓겨가서도 수맥을 찾아내어 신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결국 이삭은 브엘세바로 옮겨갔는데 그를 괴롭히던 그랄 왕이 찾아와서 화해를 청했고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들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당신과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소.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들이 떠난 바로 그날 이삭의 종들이 와서 보고했습니다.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또 그곳 브엘세바에서도 우물 파는 일에 성공했습니다. 마치 성공이 습관처럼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의 성공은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듯 하지만 결국 성공하는 것임을 이삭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일 년을 돌아보면 이삭은 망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틀림없이 이삭은 성공한 사람으로 평가받습니다. 이렇게 결국 성공해서 다른 사람들도 유익하게 하는 일을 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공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크리스천 직업인으로 살아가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빼앗기고 쫓겨다니더라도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삭이 보여준 결국 성공을 추구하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